자, 유아 유아 반갑습니다. 예, 오늘 녹화일자 오월 구일이고요. 예, 갑자기 제가 이제 오월 구일 업데이트 당일날 녹화를 키게 된 이유가 뭐냐? 예, 오늘 뭐 보시면 이제 뭐 이렇게 막 거던 배너도 생기고, 네, 뭐 거던 배너라든지 아니면 이제 뭐 싱클레어, 싱클레어 이제 업데이트라든지 좀 이제 이런 소식들은 저번에 달려드렸으니까, 예. 어, 따로 영상을 찍진 않을 건데, 네, 오늘 이제 녹화를 키게 된 이유가 뭐냐? 예, 갑자기, 예, 문득 김지훈 씨가 여섯 시에 서커스 마냥, 예. 어, 갑자기 문득 이제 김지훈 씨가 여섯 시에 서커스를 했습니다. 여섯 시에 서커스를 해서 한 일러스트 하나를 공개를 했어요, 오늘. 네, 일러스트 하나를 공개를 했는데, 그 일러스트가 뭐냐, 바로바로, 예, 바로바로 이제, 네, 여기 보이시는 요 일러스트가 되시겠습니다. 어, 이제 일단 이상 인격인 것 같은데, 음, 아무래도 이제 이상 인격 같은 경우가 삼성이 좀 안 나와주게 됐죠? 삼성 자체가. 예. 이제 보면 알겠지만 이상 삼성 인격이 어, 더블유사가 마지막이었던 것 같은데, 이제 <laughs> 어, 이제 이 더블유사, 이제 더블유사가 마지막이었죠, 사실. 네. 일 시즌 때 하나, 이 시즌 때 하나, 삼 시즌 때 하나 해가지고 이제 세 개밖에 없단 말이야, 사실 인격이. 뭐 물론 이제 그동안 뭐 이성 인격들은 뭐 디에이치라든지 어금니라든지 피코드라든지 받긴 했지만, 사실 우리 조상님이 삼성 인격까지는 막 많이 없단 말이야. 근데 이제 이번에 제대로 삼성 인격이 공개가 되었습니다. 어, 아무래도 좀 이제 어두워가지고 좀 이제 약간 뭔지 잘 모르겠는 여러분들을 위해 좀 약간 밝은 버전도 따로 제가 또 준비를 했죠. 예. 요걸로 제가 준비를 해왔는데 이쁘죠? <laughs> 어, 이쁘죠? 예. 어, 이런 말에 그렇지만 우리 이상씨가 이렇게 밝게 웃는 모습 굉장히 오랜만이에요. 예. 우리 이상씨가 이렇게 약간 밝게 웃고 있는 거 좀 약간 뭐랄까, 예, 오랜만입니다. 예. 이 이상 인격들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하나같이 약간 좀 약간 이게 약간 어 웃는 표정을 잘 안 지으세요, 이상씨가. 예. 그나마 웃는 표정 짓는 게 뭐 피코도 정도? 어, 그나마 이제 피코드 호에서 웃음 짓는 거 정도 말고는 없는데, 놀랍게도 이제 이번에는 약간 굉장히 <laughs> 어 굉장히 우리 해맑게 웃고 있는 조상님이 보인다. 예. 하...
아무래도 약지겠죠? 예. 아무래도 이제 대충 뭐 생김새라든지 일러스트라든지 뭐 영감이라든지 이런 단어들을 보면 아마 약지 쪽 친구일 가능성이 높겠죠, 아무래도. 예. <laughs> 어. 아니, 사실 나도 잘 모르겠어. 이 친구가 이제 어떤 친구인지 약간 어, 감이 약간 좀 되게 약간 뭐랄까, 예. 아마 제가 봤을 때 약지 쪽이 정배인 것 같긴 해요. 뭐 갑자기 갑자기 이래놓고 막 생뚱맞게 이제 갑자기 뭐 또 이제 예술가 이상 뭐 이렇게 나올 수도 있긴 한데, 어, 어, 뭐 얘네가 언급은 없으니까. 예. 뭐 아무리 그래도 이제 어 그래도 이제 좀 그쵸, 막 약지 점묘파, 그쵸? 아무래도 이제 자, 그럼 이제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점, 음 이제 만약에 이 친구가 어 만약에 이번 인격이 약지 점묘파, 그쵸? 아, 이상의 왼쪽 눈 안에 이슬이 있다고? 아, 그, 그런가? 아, 아, 요거, 오. 그런 느낌일라나? 어, 뭐 점묘파 이상 뭐 약간 요런 느낌이라면 느낌이면 사실 이제 사실 이제 기대되는 건 이제 그거죠. 음, 육 장에 이제 베르길리우스가 나오는 전투가 있습니다. <laughs> 그치, 아마 내일 나오겠지, 내일. 네, 내일 나올 텐데 이제 피브이는 어 육 장에 이제 베르길리우스가 나온 전투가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어, 과연 베르길리우스와 이제 약간 뭐 약간 뭐랄까 뭐 약간 히든 대사 같은 게 있을지. 우리가 이제 알잖아요. 이제 우리가 이제 뭐 예를 들면 뭐 이제 선장 이스마엘과 에이헤브, 크로머와 쥐싱, 뭐 넬리와 예, 뭐 메이드 메르, 메이드 로슈, 네, 아, 버틀러 로슈, 약간 요런 식으로 이제 좀 약간 연계되어 있는 친구들끼리 좀 약간 히든 대사 같은 게 있는데, 아무래도 이제 소설 속에 이게 뭐 이전 작품에서 네, 우리 또 베르길리 베길스 씨가 굉장히 점묘파 친구들과 연관이 깊기 때문에 어 과연 요번에는 이제 어떻게 나오는지 좀 약간 그것도 좀 기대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 그래서 약지는 컨셉이 무엇인가? 어, 사실 이제 약지의 컨셉에 대해서는 굉장히 의견이 좀 갈립니다. 예.
아마 이제 점묘파 약지 친구들이기 때문에 좀 약간 어떤 컨셉인지 좀 약간 감이 안 올 수 있는데, 이럴 땐 이제 어떻게 해야 된다? 어, 한번 육 장을 가보면 된다. 예. 어, 뭐야, 광기 주네. 야미. 예. 전에 이제 약지파와 아마 또 싸웠던 이제 그게 있었을 거라. 네. 여기 말고, 여기 말고, 씨. 약지 전투가 어디더라? 약지 전투가? 여긴가? 아닌데? 어... 관리자를 백 찍었다고요? 레전드. 약지파 전투가 여긴, 여기는 여기 뭐 대충 이제, 예. 뭐 약지 연구원이 아마 아니겠지만, 네. 이 친구들은 그냥 다른 친구들이긴 하겠지만, 네. 그쵸. 아무래도 이제 림버스에서 나왔던 이제 약지 라는 이름을 달고 나왔던 이 친구들은 아무래도 이제 컨셉이 출혈이에요. 출혈. 네, 평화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이제 약지 출혈, 이제 출혈에 이제 관통을 주로 쓰는 컨셉이다 보니까, 예. 그러면 어 우리 이제 점묘파 이상씨도 그쵸. 예, 맞아요. 리바이어 나왔죠. 리바이어던. 그쵸. 예. 그러면 우리 점묘파 이상씨도 아마 컨셉이 출혈이지 않을까 하는 어 생각. 그쵸. 출혈의 관통 컨셉을 그대로 가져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예. 그쵸. 이제 아마 출혈 지원이겠죠. 출혈 지원. 예. 이전 림버스가 이제 데드래비츠가 이제 파열 지원, 파열. 그 다음에 이제 어 뭐 버, 기존 버틀러 쪽 해서 이제 버틀러 쪽 해서 이제 침잠이랑 이제 호흡 쪽 지원했었고, 예. 뭐 버틀러랑 이제 뭐 에드가랑 에드가랑 해가지고 침잠이로 지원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아마 예, 이제 이 다음이 이제 뭐 이번에 나온 필립이 이제 화상 지원이니만큼, 예, 런싱이 화상 지원이니만큼 아마 이제 남은 지원 뭐냐, 그쵸, 이제 그치. 과연 이게 시즌 사인지 통상일지는 그것도 좀 지켜봐야 되긴 하겠죠. 예. 얘네 정도를 제외하면 남은 게 이제 출혈, 충전, 그 다음에 이제 뭐 남아, 잠깐만, 출혈, 충전, 아, 진동. <laughs> 아, 아 진동. 어. 근데 이제 충전은 어 미래에 있을 이제 우리도 알잖아요. 그 충전의 미래에서 더블유사 살인 사건. 그것 때문에 아마 이제 그쵸? 아마 근데 내, 내일 아니야. 사실은 월요일에 봐야 돼. 월요일. 사실은 컨셉은 월요일에 공개될 거기 때문에 공개될 거라 내일은 봐도 몰라요. 사실 님들 당장 피브이만 보고 알 순 없는 게 우리도 이제 알잖아. 외우피 협회 이제 피브이를 보고 야 저건 누가 봐도 어? 파열이다, <laughs> 출혈이다, 어? 어 솔직히 진동 예상한 사람은 적잖아. 적다 못해 거의 없잖아 사실. 없으니 사실상 이제는 피브이만 보고 예측하기엔 너무 어려워요 이제는. 어 그래서 단순히 이제 피브이를 보고 예측한다기보단 이제 아마 정확히 이제 월요일 날 컨셉이 나왔을 때 이제 그때 좀 약간 하지 않을까 싶긴 해요 저는. 예. 그리고 이제 또 봐야 될 건 그거죠. 예. 과연 이번 약지 인격, 아니, 약지 뭐 점묘파 인격은 시즌 사 인격으로 등장할지. 아, 더블유상 나온 지 육 개월이야? 그럼 나올만 하긴 하죠. 인가? 아니면 통상 인격인가? 요것도 약간 좀 눈여겨봐야 될 것 같고요. 네, 그쵸? 사실 이상가 이제 이번에 이제 이상 삼성 인격은 정말 누가 봐도 나올만해요 <laughs> 라는 게 맞는 맞긴 함. 왜냐면 이제 더블유상 나온 게 이제 한 육 개월 전쯤이기 때문에 라서 제가 알기로 그 시즌 쓰리 때 이상이 삼성 지원을 못 받음. <laughs> 어, 그러니까 인격전으로 이상이, 그러니까 맞아. 정확히 삼성 인격이죠, 삼성 인격. 어, 에고랑 이제 이성인격 정도 받았는데 받고 삼성이 없어가지고 없어서 그래서 이제 삼성 인격 이상이 나올 때가 정배긴 했어요. 근데 약지 점묘파로 나올 줄은 몰랐지. <laughs> 어, 뭐 무튼 또 자세한 내용이라든지 이런 예측 같은 거는 내일 이제 금요일이죠. 금요일 피브이가 나올 때 한 번 더 영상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영상 여기까지고요. 네, 좋아요, 구독, 댓글 한 번씩 감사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보자, 아니, 다음 영상 때 봅시다. 안녕. 빠이빠이.